어떻게 보면 제가 또 맞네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해봐.
뭐
간지가 나잖아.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여름 쪼리 코디 보면서 여름에 어떤 쪼리를 신으면 괜찮을지, 뉴발란스가 토앤토랑 콜라보해서 제품이 나온 거잖아. 같은 돈 가격대 토앤토랑 콜라보한 제품들 중에서는 원탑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유료 광고를 받게 됐어. 여름에 어떤 쪼리를 고를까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내가 쪼리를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쪼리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시해야 될 부분이 뭐야? cushioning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가끔씩 보면 이 cushioning이 푹신푹신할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근데 그건 좀 용도에 따라 달라. 왜냐면 이게 엄청 푹신푹신할 경우에는 단시간 신을 때 좋거든. 학생이라든지 의사, 사무직으로 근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많이 움직이지 않고 이동할 때만 움직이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잖아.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쿠셔닝이 좋은 걸로 가도 돼. 반면에 나는 많이 돌아다닌다, 그런 친구들 있지. 서서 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플랫한 창으로 가는 게 좋아. 이게 플랫하다고 해서 막 cushioning이 없다는 게 아니라 적당히 들어가. 지금 이 뉴발란스 토앤토는 너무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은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내가 실제 착용하면서 느꼈던 점과 컬러별 코디까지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Fit the size.
디자인을 보면은 일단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라서 일상에서 활용도 좋게 신을 수가 있고 확실히 유니섹스를 지향하고 있어. 디자인 보면은 이렇게 유려한 곡선, 이 안쪽엔 날렵하게 가져가주면서 발등이 높은 친구들도 발등이 까지지 않게 인체 공학적으로 제작이 된, 발이 안정감 있게 쪼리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 있어. 올라와 있지. 그러니까 발이 여기 딱 안정감 있게 이렇게 담기는 거야. 오, 족발 let's get it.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새끼야. 밸런스가 좋은, 균형감이 좋은 쪼리다 라는 게 내 총평이고, 밑창에 토앤토의 제로비티 기술이 들어갔는데 발의 압력을 효과적으로 분산해서 충격을 흡수하고 리커버리 쿠션감이 적당해서 장시간 신었을 때 크게 불편한 게 없다는 점이 이 쪼리의 특징입니다. 요런 뭐 기본적인 기술력들이 베이스에 깔려야지 당연히 구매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미 많은 구매가 되고 있고, 여기 밑창도 보면은 미끄러져가지고 대가리 깨져버리는 그런 <laughs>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타이어의 원리에서 가지고 수막 현상을 최소화하는 그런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아, 이건 좀 이제 신어가지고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토앤토 콜라보도 토앤토 나름인데 내가 얘보다 7,000원 저렴한 토앤토 콜라보 브랜드의 쪼리를 직접 한쪽씩 신으면서 바로 비교를 해봤는데 그거 그냥 집어 던졌잖아. 뭐 이 브랜드 광고 받았다고 해서 그 브랜드를 비하면 안 되지만 토앤토 콜라보로 나온 제품들 중에서 난 뉴발란스가 최고라고 생각해. 진짜 실제로 신어보면서 느낀 거야. 내가 뉴발란스 광고를 찍으면서 뉴발란스에서 어떻게 어떻게 말해달라 이런 가이드 같은 거 하나도 없어. 그런 거 안 받아 애당초에. 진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 확실히 대기업은 대기업이다, 그런 착용기였습니다. 얘네가 다른 쪼리랑 좀 다른 점은 5가지 컬러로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이 부분이 나에게 가장 큰 메리트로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 자, 들어오세요. 뉴발의 남자. 예, 아.
저예요.
<laughs> 아, 나의 친구인데 얘가 이거 뉴발란스 토앤토 쪼리를 1년 동안 신었거든. 디테일한 리뷰를 한번 해주세요.
올해도 일단은 신을 예정이어서 블랙이랑 카키 이 색이 좀 괜찮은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여기가 좀 딱딱해가지고 아 이거 좀 불편한데? 했는데 그냥 신어보니까 말랑말랑해지면서 그래도 그렇게 안 불편하더라고요.
나는 3일 동안 좀 부대끼는 느낌이 들었거든. 근데 그 이후에는 정말 편하더라고. 이게 플랫하고 쿠션감이 적당히 들어가서 장시간 신었을 때 편한 쪼리.
그쵸, 맞아요.
장시간.
가장 장점이 뭐냐면 요즘 쪼리는 쿠션감을 되게 많이 줘요. 되게 말랑말랑하게.
안돼 안돼, 그거 얘기하면 안돼. 그렇게 하면 이 쿠션감을 많이 가져간 쪼리들을 비하하면서 이걸 광고하는 거라서 이게 좀 디테일해요.
한쪽씩 신으면서 바로 비교를 해봤는데 그거 그냥 집어 던졌잖아. 내가 일반인이잖아.
근데 그런 멘트는 패션 유튜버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내가 강점, 단점을 딱 뭐 디자인 그냥 심플하잖아요.
그럼 한번 해봐.
네, 디자인 심플하고.
이렇게 할 말 없다. 당황했다. 아까 전에 나한테 개말했는데. 이게 또 내 주변에서 도매 장사하는 애가 자기 직원들 것까지 해서 6개를 맞췄는데 걔네는 서가지고 창고에서 계속 물건 옮기고 하는 그런 일이어가지고 너무 물컹물컹하면 무릎 진짜 작살나잖아. 발목 돌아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좀 장시간 신을 수 있는 요런 걸로 구매를 한 거야.
그쵸. 그리고 이게 신어보면은 이게 또 강점이 발을 싹 감싸줘요. 여기 바깥에 테두리 쪽으로 해가지고.
아, 그것도 내가 했지. 안정감 있고 밸런스가 있다.
밸런스가 좋은, 균형감이 좋은 쪼리다.
그 디테일한 거는 난 이제 패션 유튜버기 때문에 다 이제 콕콕 집어가지고 하고 보름 정도 신어봤지만 너가 1년 신었던 것보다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는 경향이 좀 있어.
그럼 어떻게 보면 제가 또 맞네요. 어떻게 보면 좀, 네, 신어봤으니까 다 아는 거잖아요. 저도 이런 내용들을. 네.
그치. 내가 비록 15일에 신었지만 1년 신은 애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거야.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인사는 드리고 나가.
힉사였습니다.
<laughs> 아, 유튜버 하는데 구독자 100명이 안 됩니다. 바로 이제 코디 이어서 한번 봐볼게. 일단 검정색 코디부터 볼게. 이거는 뭐 그냥 기본 코디라고 봐도 되잖아. 동네 마시는 물론이고 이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의 쪼리 블랙으로 가겠다 그러면 어디에나 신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아, 난 개싼 무난 평범남으로 가겠다 그런 포부가 느껴지는 컬러 선택이지. 그냥 여기서 가장 잘 나가는 컬러가 뭐야 하면은 블랙 아이보리. 평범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두 가지 컬러로 가져오면 되고, 이게 약간 오염이 잘 되더라고. 근데 또 지우면 잘 지워져. 그럼 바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아이보리로 바로 넘어가 볼게. 요거는 뭐 이제 여름에 이렇게 신고 나가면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지. 레드 팬츠를 이렇게 입어줍니다. 해병대도 아닌데. 근데 또 이제 공교롭게도 바지까지 뉴발란스야. 여기 바캉스 왔다고 그냥 바로 생각해버리게 이렇게. 맨날 칙칙한 옷 입다가 이번 여름만큼은 산뜻한 느낌 내고 싶다면 이런 아이보리 컬러로 챕챕 가줘도 괜찮습니다. 야, 얼타지 말고 컬러 어느 정도 마음에 들었으면 구매해 새끼야. 여기가 좀 신다 보면 잘 더러워질 수 있는데 잘 지워지니까 그런 부분은 근데 모양이 요트 여기에 이제 내가 이렇게 타는 거야. 새끼야, 맥주 한 캔 들고 가는 그런 느낌.
다음은 베이지 컬러 나오세요. 이 베이지는 처음 봤을 때는 뭐야? 약간 뭐 누리끼리 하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신다 보니까 정말 실물이 매력적인 컬러라고 바로 느껴지더라고. 웬만한 사람들은 아까 말했던 블랙 아이보리로 가겠지. 코디할 때 약간은 좀 제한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딴 거 필요 없다. 바로 과감하게 선택하는 그 자체가 간지가 나잖아. 쪼리 디자인이 워낙 심플하고 미니멀한 느낌이어가지고 컬러로 이런 재미 줘도 괜찮잖아 새끼야. 다음은 라이트 그레이 컬러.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미니멀한 코디를 좋아하는 친구들 블랙이나 아이보리 가면 너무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이런 라이트 그레이 컬러로 가면 아주 뭐 좋습니다. 사실 이게 뭐 코디할 게 없지만 다양한 컬러로 나왔다는 게 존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마무리용으로 간단하게 뭐 동네 마실용이나 이럴 때 신어주면 좋다고. 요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의 다양한 컬러로 나온 게 아주 뭐 개으뜨는 뉴발란스 토앤토의 메리트다. 다음 컬러 가지고 와. 바로 카키 나와야지. 남자의 컬러 나왔습니다 선생님. 이런 카키 컬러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코디에 정말 잘 어우러지는 컬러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내가 본능적으로 약간 좀 너무 보편적인 스타일링은 약간 거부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 카키 컬러입니다. 특히 뭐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여자들이 이 쪼리를 산다고 하면 딱 견적 나오잖아. 이 세 개 중에 하나로 가겠구나 라는 이제 예상이 되는데 여자들이 이런 카키 컬러를 매치한다? 반전 매력이라고 보거든. 의외로 되게 쿨해 보이고 털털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도 산뜻한 느낌으로 가는 것보다 이런 군대 컬러 카키로 가주는 것도 좋습니다 선생님. 어우씨, 좋아. 이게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 딱 맞게 신고 싶은 사람들은 평소 신는 사이즈의 두 치수를 다운해야 돼. 이게 좀 엑스라지거든? 내 발이 실측이 거의 뭐 290 정도가 되니까 넉넉하게 맞아 떨어져. 넉넉하게 신고 싶은 사람은 한 치수 다운. 그러니까 굉장히 크게 나왔다는 거지 이게. 예를 들면 평소에 265 신는 사람들은 딱 맞게는 M, 넉넉하게는 라지. 요 정도로 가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그리고 얘네가 가격이 44,000원이거든. 그래서 내가 한번 째쯤 날려줬지. 방송한 기념으로 할인 한번 check it out 하면 안 됩니까 선생님? 이러니까 No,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선생님. 저희 뉴발란스는 no sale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할인은 야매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 뭐 실제로 야매때 뭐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고 그래가지고 할인을 못 받아냈어. 근데 그 부분이 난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담백하게 가는 거잖아 가격은.
Fit the size.
이번 연도 쪼리 잘 신었으면 좋겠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